안녕하십니까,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입니다. 네, 오늘은 올해 작물을 재배하기 위해서 재배에 앞서서 어, 틀밭, 저희 농장은 주가 틀밭을 농작물을 재배하고 있거든요. 네, 틀밭을 먼저 보수 작업을 해보고 나서 어, 본격적으로 작물들을 어, 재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의 틀밭은 어, 보시는 것처럼 방부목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용한 지는 팔 년 차가 되겠고요. 어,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는 어, 방부목 자체는 어, 문제없이 잘 견디고는 있어요. 그런데 에, 저희 틀밭에 방부목과 방부목을 연결하는 지지목 같은 것들이, 이게 방부목이 아니거든요. 일반 그 각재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좀 썩어서 중간중간에 에, 좀 벌어져 있는 곳이 발견이 됩니다. 아, 여기도 이렇게 썩어, 썩어서 이게, 이거 보세요. 푸석푸석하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푸석푸석한데 이런 데를 좀 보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삭았어요. 조만간에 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헤헤, 여기도 빠졌네. 끝단도 보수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기존에 지지목이 썩어서 이렇게 파이프로도 군데군데 되는 곳도 있습니다. 매년 틀밭 관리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아, 틀밭을 오래오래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도 좀 하나 좀 대줘야 되겠네요. 중간발을.
하, 틀밭 작업을 다 완료를 했습니다. 요것도 좀 더 오래 사용을 하려면 위에다가 오일스텐을 좀 발라주면은 좀 더 오래 쓸 수 있습니다. 네, 틀밭 보수 작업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 이 정도만 하면 또 몇 년간은 무난히 사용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